안녕하세요. 썸텍비전의 New I-Mega Scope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New I-Mega Scope는 보시는 것처럼 컴퓨터와 자체 본체와 스탠드와 카메라로 연결이 되어 있고요. 사용 방법은 휴대가 간편하기 때문에 자체 모니터를 통해서 바로 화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장점으로는 카메라가 빠져서 바로 접촉으로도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프로그램을 연결하시면 프로그램에서 측정도 가능하십니다. 배율은 육십 배부터 삼천사백 배까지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다양한 배율 렌즈, 샘플에 따라서 그 맞는 배율을 적용하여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New I-Mega Scope의 구성 품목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성 품목은 보시는 것처럼, 어, 컴퓨터와 프로그램이 연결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자체 본체, 그리고 스탠드, 그 다음에 미세 엑스와이 스테이지, 그 다음에 카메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렌즈류를 보시면 렌즈류는 배율이 육십 배 렌즈부터 백육십 배, 삼백 배, 오백 배, 천 배로 되어 있습니다. 요 검은색 렌즈로 되어 있는 요걸 명칭은 메가 렌즈라고 하고요. 요 천 배까지는 장점이 바로 카메라에 원터치 체결하셔서 접촉, 비접촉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요 앞에 보이시는 하얀 캡은 빛을 모아주는 광원 캡입니다. 그래서 카메라에 조명이 낙사 부분으로 나올 때 빛을 모아주는 역할을 하는 캡입니다. 다음으로는 대물 렌즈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대물 렌즈는 보시는 것처럼 십 엑스 되어 있는 요게 저희 배율로는 팔백오십 배고요. 그 다음에 이십 엑스로 되어 있는 것이 천칠백 배 렌즈고요. 그 다음에 사십 엑스로 되어 있는 것이 삼천사백 배 렌즈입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는 이 검은색 경통이 카메라에 체결하신 후에 대물 렌즈를 체결하여서 쓰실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썸텍비전 New I-Mega Scope의 특장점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New I-Mega Scope는 보시는 것처럼 일체형 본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자체 모니터를 통해서 피씨 없이도 바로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전원을 분리하면 리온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어서 세 시간가량 전원 없이도 현장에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또한 장점은 카메라가 portable하게 빠지기 때문에 이렇게 분리하셔서 캡을 접촉식 캡으로 바꿔주시면 샘플에 바로 터치하셔서 포커스를 맞춰주시면 바로 이미지를 획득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현장에서 제품에 따라서 현미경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큰 제품들도 바로바로 그냥 이렇게 터치하시면 바로 보실 수 있는 장점이 있어서 샘플링을 하지 않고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줌 기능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바로 제품에 컨택 하셔가지고요. 이 카메라의 버튼을 눌러주시면 최대 두 배까지 확대가 가능하시고요. 다시 빼시면 원 배율로 돌아오게 되고요. 이 상태에서 이미지에 불량이 있거나 샘플에 불량이 있을 때 캡처 버튼 누르시면 캡처가 돼서 이게 바로 에스디 카드로 저장이 가능하십니다. 저희 뉴 아이메가스코프는 사후관리가 장점입니다. 국내에 생산 제조하기 때문에 보신 것처럼 에이에스가 발생됐을 때 신속하게 기존에 사용하시던 제품을 회수하기 전 대여 장비로 세팅을 해서 쓰시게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기존 장비를 회수해서 수리한 후 다시 교체해드리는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뉴 아이메가스코프에 대해서 간단한 소개와 특장점 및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현재도 저희 뉴 아이메가스코프는 산업 현장 어느 곳에든지 간편하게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 여러분이 계신 그곳에서도 휴대성과 편리성이 필요하시다면 저희 뉴 아이메가스코프를 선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